지혜의 왕 솔로몬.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무척 사랑했어요. 어느 날 밤 하나님이 꿈속에서 나타나셨어요.
솔로몬아, 너의 가장 큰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그것을 이루어주겠다.
솔로몬 왕이 대답했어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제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대답을 듣고 참 기뻤어요.
지혜뿐 아니라 부와 명예도 함께 주겠다.
얼마 후 두 여자가 솔로몬을 찾아왔어요. 그들은 한 집에서 같이 사는데 둘 다 아기를 낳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한 아기가 죽자 남은 아기를 서로 자신의 아기라고 다투었어요. 솔로몬 왕이 말했어요.
칼을 가져오너라.
신하들이 즉시 칼을 가져왔어요.
이 아기를 둘로 잘라서 반쪽씩 나누어주도록 하여라.
그러자 한 여자가 울음을 터뜨리며 말했어요.
아기를 죽이려거든 차라리 저 여자에게 주세요.
하지만 다른 한 여자는 차갑게 말했어요. 반쪽씩 공평히 나누어 주세요. 솔로몬 왕은 판결을 내렸어요.
반쪽씩 나누어 달라고 하는 여자가 가짜 어머니다. 아기를 친어머니에게 돌려주거라.
백성들은 모두 솔로몬 왕의 지혜에 감탄했어요. 솔로몬은 지혜로운 말을 3,000개나 남겼고 1,000개가 넘는 노랫말을 지었답니다. 동물과 식물에 대해서도 척척 박사였지요. 솔로몬 왕의 이름은 먼 나라에까지 알려졌어요. 온 세상 사람들이 그를 만나러 왔지요. 스바 여왕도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하려고 아주 먼 곳에서 찾아왔답니다. 스바 여왕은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을 하였어요. 하지만 솔로몬 왕은 즐거운 놀이라도 하듯 척척 대답하였지요. 그러자 여왕이 말했어요. 당신은 정말 지혜로운 왕이에요. 솔로몬 왕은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는 레바논에서 나는 좋은 나무를 들여왔어요. 백성들에게 돌과 나무를 다듬게 하였지요. 성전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아름다웠어요. 솔로몬 왕은 성전을 하나님께 바쳤답니다. 백성들이 성전을 구경하려고 몰려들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장소가 생겨서 모두 기뻐했어요. 백성들이 다 함께 소리쳤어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알쏭달쏭 궁금한 이야기 속 성경.
1. 솔로몬 왕국이 강한 나라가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백성들의 수가 매우 많아지고 무역 등으로 국민 소득이 높아졌기 때문이에요.
2. 솔로몬 왕이 성전을 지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일했나요?
나무를 베는데 3만 명, 집 나르는 일을 7만 명, 돌 다듬는 일을 8만 명이 했어요. 모두 18만 3,300여 명이라는 엄청난 사람이 동원되었지요.
3. 스바 여왕은 왜 솔로몬 왕을 찾아왔나요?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듣기 위해 찾아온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까지 알게 되었어요. 고마움의 표시로 귀한 선물을 바쳤지요.